클렌징 오일과 폼으로 이중 세안했을 때 피부 상태이고요. 클렌징 밀크를 해면으로 닦아낸 후 피부 상태입니다. 여러분, 세안 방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피부 노화를 10년 더디게 할 수 있고요. 모공이 크고 붉은 피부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. 이중 세안을 하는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. 화장이나 노폐물을 가장 잘 지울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이 방법은 피부에 치명적입니다. 클렌징 주름을 유발하는 세안 방법이고요. 피부를 붉게 하고 모공을 키우는 세안 방법입니다. 또한 깨끗이 지우는 세안 방법인 건 알겠는데 피부 데미지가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클렌징 오일과 폼으로 이중 세안을 하는 것과 클렌징 밀크 하나만 이용하는 대신 해면으로 닦아냈을 때 피부 상태를 직접 비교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어떠신가요? 여러분이 하시는 습관대로 이중 세안을 하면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쓰고 시술을 받아도 피부 좋아질 수 없습니다. 자극 없이 세안하고 세안제를 두 번 쓸 거 한 번만 쓰는 것이 피부 좋아지는 첫 단추입니다. 여러분이 가장 걱정하는 부분은 세정력인데요. 클렌징 밀크를 피부에 부드럽게 rubbing한 다음 해면으로 닦아내는 것이 모공 속 피지와 노폐물을 제거하는데 이중 세안보다 더 확실하고요. 클렌징 밀크를 사용하지 않고 해면만 사용해도 노폐물 제거가 확실하고요. 화장 찌꺼기가 묻어나오지 않습니다. 해면만 사용해서 닦아낸 후 토너 패드를 이용해서 닦아내면 찌꺼기가 하나도 묻어나오지 않았는데요. 해면 말고 다른 것으로 닦아내면 이렇게 화장 찌꺼기가